자, 다음 경제적 능력. 여러분 이거 진짜 중요하죠, 사실. 그렇죠? 우리의 주력인데요, 그렇죠? 자동차도 기름 없으면 안 나가는 것처럼 우리 비행도 진전이 안 됩니다, 돈이 없으면. 그래서 어, 필요한 비행 교육을 모두 마친데 비용이 얼마나 드나요? 이걸 여러분 생각하실 때 우리 집에서 엄마, 엄마 집에서 엄마 밥 먹고 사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비행 교육비 못지않게 생활비 또한 여러분 많이 고려를 하셔야 돼요. 자, 피피엘 따는데 보통 이게 K면 공이 세 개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육백에서 팔백, 육백에서 팔백 이렇게 보시면 돼요. Instructor rating 하는데 또 천만 원 정도 들고. 자, 이제 내, 나처럼, 나처럼 내가 혼자서 하려고 하는 사람들 이거 보면 한숨 나오죠. <laughs> 언제 돈 벌어서 언제 가. 이러다가, 이러다가 아니면 또 생각해보면 여러분 요 돈으로 우리 집 한 채 살 수 있지 않습니까? 한국에서? 그쵸? 그래서 이게 그렇게 만만한 돈이 아니에요. 자, 생활비를 얘기를 해봤을 때요. 캐나다 생활 보통 얼마나 드나요? 했을 때 안타깝게도 특히 밴쿠버 지역은 굉장히 비쌉니다. 자, 이게 제가 그 실제로 이제 나온 자료를 찾아본 건데요. minimum wage로, 그러니까 최저시급으로 풀타임으로 일을 했을 때 사람들이 요 정도를 번대요. 근데 실제로 밴쿠버 지역 사람들이 평균 쓰는 돈은 요 정도래요. 그러니까 그 정도의 물가가 좀 비싼 편이에요. 그래서 보통 렌트비가 한 천 불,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한 구십만 원 정도가 들고요. 그리고 이제 transportation, 교통비로 한 삼십만 원 정도, 푸드, 식비로 한 칠십만 원, 그리고 뭐 유틸리티, 뭐, 뭐 수도세, 전기세 이런 거 해가지고 또 십이만 원 정도, 요 정도가 드는 비싼 도시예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한국에서 많이 준비를 하셔서 빡치고 빨리 딱 따고 이렇게 해야 돼요. 어, 보통 평균으로 이렇게 내시면 됩니다. 렌트비 천 불, 교통비, 어, 대중교통 이용할 때 십, 백 불, 핸드폰, 식비해서 천오백. 내가 사고 싶은 거 안 사고, 어, 스타벅스에서 커피 안 마시고 <laughs> 옷 안 사고 데이트 없고 뭐 이러면 한 천오백 불 이 정도. 그러면 이제 유학 시작 전에는 얼마나 필요한가요? 그리고 어떻게 재정 계획을 짤까요? 아까 말했다시피 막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얘기하면 한숨부터 나오죠. 그래서 조금 더 내가 혼자서 어, 한다라고 봤을 때 이렇게 제가 나눠봤어요. 먼저 한국에서 돈을 다 모으고 난 뒤에 비행교육을 시작하는 경우, 아니면은 부모님한테 지원을 받는 경우. 자, 먼저 비행교육비 교관 과정까지 하는데 오천만 원, 생활비 한 달에 천오백 불 해가지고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그리고 초기 적자비 이거 해가지고 한 사십, 그래서 총, 어, 구만 불 이렇게 잡으셔야 됩니다. 일을 아예 안 하는 경우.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행 교육 기간이 길으면 길어질수록 비용이 많이 듭니다. 정말 돈 많이 드는 거예요. 한 달에 천오백 불이면 내가 숨만 쉬어도 하루에 그냥 일어나서 잠만 자, 일, 일어나서 잠만 자도 내가 얼마 쓰는 거야? 천오백 불이면 삼십이면 오만 원씩 쓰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오만 원씩 나가는 거예요. 그쵸? 절, 결코 적은 돈이 아닙니다. 자, 주 사 회 비행으로 여러분 한 달 기준으로 짜세요. 한 달 기준. 우리 월급 보통 월 단위로 받잖아요. 그쵸? 한 달 기준으로 짜시면 조금 더, 어, 마음의 평화가 옵니다. 자, 주 사 회 비행을 하는 경우, 그리고 알바를 안 하는 경우. 이렇게 보셨을 때 주 한 번, 여러분 한 번 비행을 할 때 한 이백오십 불 정도를 잡으시면 돼요. 그러면 주 사 회를 비행을 하면 사, 사, 십육 해가지고 한 사천 불 정도가 들겠죠? 한 달에 비행 교육으로. 거기다가 생활비를 하면 천오백 불 해서 총 오천오백 불 정도가 듭니다. 자, 이번에는 엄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래도 알바라도 뛸게요. 약간 그래서 주말에 좀 알바를 하고 비행 교육을 하는 경우, 그래서 주 삼 회 비행을 하고 주 이 회 알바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요, 어, 사 회, 아이고 이거 삼 회다. 삼 회에서 사 주 하면 삼천 불 정도 생활비 똑같이 들고요. 거기다 파트타임으로 한 칠팔백 불 자기가 생활비 벌어서 쓴다 하면 삼 점 칠, 그러니까 삼천칠백 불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Hypnotized by the sounds I'm breathing in. Hold tight, hold tight, chemicals collide. Hold tight, hold tight, hold tight. Dripping lights paint the skies, all because of you.